뚜미야 공 갖고 와.
뚜미 공 어딨어? 공 어딨어? 공 어딨어 뚜미? 어딨어 공 없어?
뚜미야 공 찾으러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뚜미 공 가져와.
공. 뚜미야 공 어딨어?
아, 잘했다.
거기 있다.
숑숑숑숑숑숑숑숑숑숑.
퍼그놀이.
아 귀여워. 슝. 어디 갔지?
어디 갔어 공? 뒤에서 누가 쳐다본다 여보.
공 어디 있어 뚜미? 공 어디? 와, 우리 애기 뚜미. 야, 일로 와서 놔야지. 거기서 놓으면 되냐? 일로 와. 손. 공 찾아. 공 갖고 와.
어, 그거 오빠 옷 안에 있다고. 뚜미야, 너 오빠가 너한테 사기치는 거야. 너 오빠가 너한테 사기치는 거야, 뚜미야.
공 어디 있어, 뚜미야? 공?
공 어딨어? 어? 공이 진짜 어딨을까, 뚜미야?
공 갖고 와.
따, 거기 있다.
와, 신난다.
어, 아니야, 이제 그만 놀아, 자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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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. 뚜미야, <laughs> 이제 자자. 우리 자야 돼. 아, 이놈, 요놈이.